산업안전기사 실기시험 작업형 동영상시험 2023년 1회 2부에 실시된 시험 해설 시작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작업자가 보호구는 착용하지 않았어요. 그 상태에서 화학물질 실험을 하는데 갑자기 아파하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. 아마도 이 유리병에 화학물질을 붓다가 이 화학물질이 증발되면서 코나 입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. 실제 문제는 유리병을 황산에 세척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재해발생 형태 및 그 정의를 쓰라고 합니다. 자, 재해발생 형태는 최근에 용어가 바뀌었습니다. 용어는 화학물질이 누출되어 접촉되었다. 화학물질 누출 접촉입니다. 그런데 이 정의는 조금 다릅니다. 정의는 유해 위험물질의 노출, 접촉 또는 흡입한 경우로서 재해발생 형태 화학물질 누출 접촉과 조금 달라요. 이거는 용어가 개정이 되면서 형태의 이름과 그 정의의 내용이 조금 안 맞는 그런 안 좋은 사례가 발생했습니다. 하지만 어쩔 수 없죠. 일단 규칙이 정해졌으니까 그대로 따라야 합니다. 또 한 가지 주의할 것은 여러분 옛날 교재 가지고 계신 분들 독성 동물이라는 용어 나오면 이건 이제 없어진 용어니까 이것은 반드시 삭제하셔야 되고요. 다시 한번 재해발생 형태는 화학물질이 누출되어 접촉되었다. 화학물질 노출 접촉. 그 정의는 유해 위험물질의 노출, 접촉 또는 흡입한 경우가 되겠습니다. 누출과 노출 다른 용어가 사용되는 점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전체 기출문제 해설을 보시려면 채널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.
여기까지 해설을 마칩니다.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강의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많이 부탁드릴게요.